어떤 장군이 일찍이 병사들의 목마름은 적셔 주었네. 무비스님이 가려뽑은 불교명구 365 2월 17일. 새벽별을 한번 보고는 꿈을 깬 일이여, 천년 묵은 복숭아씨에서 푸른 매실이 열린 격이로다. 비록 국에 넣어 맛을 내지는 못하지만 어떤 장군이 일찍이 병사들의 목마름은 적셔 주었네. 취암종 선사가 세존이 새벽별을 보고 깨달음을 이루었다는 사실에 대해서 이렇게 게송을 읊었다. 깨달음이란 곧 꿈속에서 현실로 돌아온 일이라고. 하지만 그것은 거짓말이다. 깨달았다고 해서 달라진 일도 없고 변화도 없다. 본래 그대로다. 본래 그대로임을 알았을 뿐이다. 그러므로 깨달았다는 것은 이야기에 불과하다. 이야기에 불과한 그 말은 있지도 않은 매실 이야기를 한 것과 같다. 매실은 이야기를 듣는 순간 입에서 침이 돈다. 실재하지 않기 때문에 국에 넣어서 조미료로 쓸 수는 없다. 하지만 이야기만으로도 목마른 군사들의 갈증을 잠시나마 면하게 할 수는 있다. 깨달음을 이루었다는 말의 뜻을 이렇게 이해하면 조금은 비슷하다고 하겠다. 성불하세요.